어야! 왜 상대가 당연히 정수를 둘 거라 생각을 하지 내가? 상대 두는 거 보고 그때 가서 판단을 해야지. 왜 당연히 상대가 정수를 둘 거라 생각을 하냐고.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좋은 수인가요? 악수인가요? 그런 거 물어보실 때는 일단 답변을 드리자면은 이건희님, 모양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달라요. 자, 예를 들어서 자, 귀마 대 귀마 찾기를 열었는데 만약에 상대가 여기 걸 열지 않고 여기 거 열면은 차가 죽네? 근데 제가 이쪽 걸 열었는데 상대가 이거 열면은 이 귀마 쪽 졸려는 수가 좋은 수인가요? 이렇게 물어보면 안 된다는 거죠. 상황에 따라서 그 수가 좋은 수가 될 수가 있고 안 좋은 수가 될 수가 있고. 자, 면포까지 놓고, 아, 또 저기 이상한 거 하려고 그런다. 또. 차가 지금 나오는 이유가 여기 올 거예요. 네, 여기 오면은 차가 와서 지켜야 되죠. 차가 오면은 포가 공짜로 죽습니다. 잡힙니다. 포를 저기로 넘겼을 때 중앙조를 위로 올린 이유가 무엇인가요? 졸병대를 해서 나중에 고등마가 올라오면은 고등마가 여기 있으면은 불편하니까 요렇게 있으면은 마가 못 오지롱. 차가 여기 올 확률이 90, 100% 정도 됩니다. 아, 네. 10%의 확률로 오지 않았고. 네, 최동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경기 관람. <laughs> 뭐예요? 오늘 왜 이렇게 질문이 많아? 스타리그에서 골드 베팅 했는데 무효대국으로 중간에 경기를 끝내서 허무하게 다시 베팅한 금액 돌아오게 하는데 이거 서로 짜고 치는 거예요? 아, 그거는 무효대국으로 중간에 경기를 끝내서 허무하게 다시 베팅한 금액 돌아오게 하는데 서로 짜고 치는 거예요? 그거 그 사람들한테 물어봐야죠. 그거는. 네. 자, 그거는 네, 그분들한테 직접 듣지 않는 이상 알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나가시면 되겠죠. 아, 제가 베팅한 쪽이 이기는 형국인데 돌아오는 베팅 금액이 많으면 무효대국으로 끝내버려요. 그 조작입니다. 네, 맞아요. 주작이에요. 아, 네. 사장수님, 베팅하지 마세요. 베팅하지 마시고 제가 나중에 리그 대국하면은 그때 하세요. 자, 또 마가 노출되니까 마가 여기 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또 베팅하시는 분들 심리라면 그렇고 베팅하시는 분들이 이제 왜 하시냐면은 심심해서 그냥 그거 해놓고 그냥 이거 탁 걸어놓고 뭔가 그냥 뭐 돈이 없어서 하겠습니까, 베팅을. 그냥 재미로 돈 달라고 합니까? 그냥 뭐 재미로 걸어놓고 따면 좋고 뭐 아님 말고 그냥 소소한 재미인 거지. 아, 장기알 살려고요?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궁합이 안 맞네요, 저랑. <laughs> 손발이 안 맞네요, 저랑. 쿵 하면 짝 하고 해야 되는데. <laughs> 아, 차가 없어서 졸장기를 두더라도 상대가 차가 오른쪽으로 미리 가서 마가 이탈할 때 상을 먹겠다는 수니까요. 좋은 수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네. 중앙병을 올렸다. 말을 살릴 거 아닙니까? 당연히 가운데로. 어야! 왜 상대가 당연히 정수를 둘 거라 생각을 하지 내가? 어우, 상대 두는 거 보고 그때 가서 판단을 해야지. 왜 당연히 상대가 정수를 둘 거라 생각을 하냐고. 어, 야, 아. 나중에 이제 또 상장에 뭔가 차가 죽을 수 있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상장에 차를 죽이지 않으려면은 궁을 내리면 확률이 0%가 됩니다. 상장에 차가 죽을 확률이 나중에라도 이제 막 뭐 차가 이거 먹었는데 막 상장에 막 비키면서 차가 죽는 확률이 궁을 내려버리니까 0%가 됐어요.
자, 이런 거. 방금 이런 거. 무서워하지 않죠. 그냥 밀고 들어갑니다. 이게 뭐라고? 이게 형태장기. 마가 꼼짝도 못하고 포가 올라와서 뭔가 얘를 달라 해야 되는데 상이 미리 올라와 있으니까 애초에 의지가 꺾여 있기 때문에 포가 올라올 수 없겠지. 미리. 자, 상장에 찾아보려고 했네. 수고하셨습니다.